안녕하세요. 문화를 즐기는 가장 손쉬운 방법, 문화현장 백선일입니다. 이 스코틀랜드에서 펼쳐지는 에든버러 프린지 페스티벌은 세계 최대의 예술 축제인데요. 요즘 이곳에서 우리 지역 극단 이 꼭두광대가 무대를 선보여서 아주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 세계 무대를 배경으로 우리 지역 충북의 문화예술을 잘 알리고 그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시간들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화현장 그동안 올림픽 때문에 방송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오랜만에 다시 또 모셨습니다. 이종윤 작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예, 더운데 잘 지냈다기보단 지금 그 문화예술을 통한 도시재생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바쁘고 주민들하고 얘기하는 건 좋은데 개인적으로 되게 힘들었어요.
네. 그래도 얼굴은 더 좋아지신 것 같은데요.
좀 살이 빠진 것 같죠?
아, 네, 살이 좀 빠지셨네요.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전에 이 문화카페에서 잠깐 이분의 작품을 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예술공감의 주인공으로 자리하셨습니다. 자, 신재흥 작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송 출연 몇 번 하신 걸로 아는데 이런 스튜디오 출연은 처음이시라고요?
예, 예전에도 했는데 이런 규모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긴장감도 있고 설렘도 느껴지는 좋은 시간입니다. 네.
네, 오늘 지금 뒤에 배경으로 작가님 작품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네. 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담배건조실 작품으로 대표되는 우리 신재흥 작가님의 작품 이야기 이따 잠시 후에 만나보시고요. 먼저 한 주간의 충북 문화 소식들부터 만나보시죠. 먼저 신재흥 작가님은 이 작품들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제 작업하고 좀 다르다 보니까 더 새롭고 신선하고 소리와 시각예술이 합쳐져 가지고 좀 실험적인 것이 돋보이는 아주 특별한 좋은 느낌의 작품이었습니다.
이종윤 작가님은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또 요목조목 꼬집어 봐야 되는데 원래 미술 사조에 음향이나 소리 뭐 이런 사물들을 쓰는 것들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는 이제 그게 하나하나마다 이름이 부여됐는데 지금 작가들 전시를 보니까 그걸 다 합쳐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썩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요즘 작가들이 굉장히 실험적이고 약간 도전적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게 평면 그림이 그냥 와서 보세요 이런 건데 지금은 오히려 그 설치 작품 같은 것들이 관객에게 다가가는 느낌?
네.
그런 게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관객 입장에서 이런 작품들 보니까 좀 더 호기심을 자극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예, 예.
아무래도 이렇게 젊은 작가들은 뭐 참신함, 이런 개성 같은 거를 좀 무기로 삼는다면은 우리 신재흥 작가님은 반면에 한길을 걷는 우직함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담배 건조실을 오랜 시간 동안 그리신 걸로 아는데요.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그리신 건가요?
예전에 서울에서 작업하다가 음성에 내려온 지가 한 21년 됐어요. 그래서 한 21년 정도를 그중에 상당한 부분을 담배건조실 작품을 그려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약 한 1000여 점을 그렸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빠르게 그리시기도 하면서 또 다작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그림을 그릴 때?
저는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조금 이제 소품 같은 경우는 이제 야외에서 작업할 때 어떤 경우는 한 30분 내에 걸리는 것도 있고요. 한 1시간 전후로 걸리는 것도 있고요. 예전에는 그 그림 그리는데 상당히 오래 걸렸었어요. 근데 그것이 40여 년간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단축되고 단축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짧은 시간 내에 그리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에는 제가 한 1시간 걸렸다고 얘기도 하고 한 40년 걸렸다고도 얘기합니다.
예.
네.
이 정도면 뭐 화각의 알파고 수준인 것 같아요. 정말 작품도 많이 그리시고.
네.
이종훈 작가님은 같은 작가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다작을 좋아하진 않지만 근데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일종의 중독인데 그 좋은 중독? 우리가 뭐 운동을 하면 좀 머리가 맑아지듯이 지금 선생님도 보니까 굉장히 그 같은 이미지를 계속 그려내고 있잖아요. 근데 보면 그 시간은 계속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좀 느끼고 있는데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맞춘다면 아마 조금 다작도 이해가 되지 않나 싶어요.
네.
예.
이렇게 신재흥 작가님이 사랑하는 담배 건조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작품으로 저희가 좀 만나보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시골 풍경 같은데 저 멀리 보이는 게 담배 건조실인가요?
네, 담배건조실입니다. 이 작품은 이제 이른 아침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제 눈 오고 눈 쓸고 들어가는 풍경이고요. 이건 눈 오는 풍경.
이것도 눈 오는 날 직접 그리신 거죠?
네.
눈 올 때 그림 그리면 굉장히 추울 것 같아요. 손도 얼고.
처음에 화구를 필 때는 되게 싫어요. 막 추위 때문에. 근데 막상 딱 펴놓으면은 또 이렇게 어떤 쾌감이 있어요.
지금 저 유화로 그리시는 거죠?
네네. 좀 현장에서 그린 거라 조금 거친 면도 있고 그래요, 그림이. 요거는 이제 아까 이렇게 옆모습을 조금 앞에서 본 거고요.
이것도 이제 눈이 와도 늘 느낌이 다르고요.
그럼 같은 그 담배 건조실을 다양한 각도와 계절에 이렇게 그리시는 건가요?
네. 지금은 이제 강당마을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제가 여기 온 거기 때문에 주로 그 한 마을에 있는 담배건조실을 다양하게 그려진 거거든요. 그 옆에서, 앞에서, 뒤에서. 이 작품도 아까 소개했던 같은 집에 이제 시간만 좀 다른 거거든요, 사람하고요. 이 작품은 이제 조금 전에 본 거와 같이 같은 장소에 같은 시간대에 농사일하고 오는 모습이에요, 저녁에요. 요건 이제 감을 싣고 오는 거고, 조금 전에 이제 감을 따는 채를 들고 온 거고요.
저분들은 그 작품의 모델이 된 거 알고 계시나요?
그 할머니, 할아버지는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시고 이렇게 모델도 대주시기도 하고 그래요.
와, 이제 봄이 됐어요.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사실 가까운 곳 육령리 저수지고요. 보이면 이제 벚꽃이 화사하게 펴요. 예전에는 이제 자작나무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벚나무로 거의 바뀌었고요. 여기도 가까운 곳 육령리 저수지 가을날이요.
따로 사진으로 그 계절을 담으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사실적으로 풍경을 찍으시니까.
사진으로 담기도 하고 현장에서 <laughs> 그리기도 하고요.
예.
네. 똑같은 풍경이라도 이제 그 시간에 따라 가지고 느낌이 전혀 다르거든요. 요거는 이제 좀 저녁 무렵 이렇게 빛이 확 들어왔을 때고요.
네, 신재흥 작가님의 작품들 좀 만나봤는데요. 보통 왜 이렇게 작품 보게 되면은 좀 그냥 관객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작품들, 아무리 봐도 의도를 알 수 없는 작품들이 있어서 괜히 이렇게 낙담하고 이럴 때가 있는데, 신재흥 작가님 작품 보니까 그냥 풍경이잖아요. 예쁜 풍경이라서 보기도 쉽고 마음도 굉장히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네. 네.
이종현 작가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저도 그림 보면서 그냥 저 어릴 적 동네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고, 그다음에 또 계절마다 변하는 것들을 그리는 걸 보면서 다시 돌아가고 싶지만 또 그런 느낌들, 막 이렇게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느낌의 그런 거 받았습니다.
향수. 근데 이 담배 건조실은 그러면은 처음부터 어떻게 결정하신 건가요?
네.
이렇게 뭐 운명 같은 <laughs> 느낌을 받으신 건가요?
아, 네. 처음에는 이제 풍경 속에 좀 이렇게 담배 건조실 들어가다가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담배건조실을 주제로 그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담배건조실에는 그 시대 삶의 이야기도 하고 농사하던 시절에 어느 그 시대성도 있는 것 같고요. 또 조형적으로도 흙벽돌로 이렇게 한 2층 높이 크게 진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주제로 해서 좀 그림을 그려봐야겠다 그래가지고 한 30여 회 담배건조실을 주제로 이렇게 작품 활동을 했습니다.
그럼 담배건조실은 음성에 내려오시게 되면서 그림을 그리게 되신 거고, 그 전에는 그럼 어떤 주제들로 그리셨어요?
네. 그 전에는 이제 서울에서 도시 풍경을 그렸고요. 그리고 이제 한때는 뭐 자연 생태전 그래가지고 자연 환경에 대한 소중함을 좀 일깨우는 게 어릴 때라 그랬나 봐요. 뭔가 이렇게 남한테 더 이야기도 하고 싶었고, 그래서 그런 자연 생태의 소중함을 알리는 이런 전시도 했었고, 뭐 꽃 그림 같은 것도 그리고 다양하게 그랬었어요. 이곳에 와서 철저하게 지역을 철저하게 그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거의 지역적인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근데 이 하나의 사물을 가지고 1000여 점이 넘는 작품을 만든다는 게 저는 굉장히 애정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작가님이 보시기에 담배건조실이 갖는 그런 치명적인 매력 뭔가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담배 건조실에는 그 농사하던 시절의 삶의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 담배 농사에서 학비 보낸 거 아니면 담배 농사할 때 건물 지을 때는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이렇게 참여해서 했던 것 같아요. 그 흙벽돌을 만들고 만드는 과정. 그래서 그 어떤 삶의 애환도 가득 들어있고요. 그리고 지역의 한 시대에 담겨있던 건데 이것을 그냥 보내기는 좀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담배건조실을 좀 철저하게 많이 좀 그려보자 그래가지고 어떤 경우는 그 내부도 그려봤고 허물어지는 것도 그려봤고 굉장히 다양하게 여러 가지 모습으로 작업해왔던 것 같아요.
그럼 우리나라에서 이 담배건조실만 그리는 작가 하면은 작가님밖에 없나요?
담배건조실을 그리는 작가는 참 많은 것 같아요. 저보다 뭐 잘 그리시는 분도 많고, 근데 저같이 지배할 정도로 그 담배건조실의 그 매력이나 이야기를 끄집어낸 사람은 제가 아는 한 아마 제가 처음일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저는 한 1000여 점을 그렸고 거의 충북 일원에 있는 담배건조실은 제 사진 속에도 다 담겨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진 속에도 한 10,000여 점 이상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같이 그렇게 지배할 정도로 많은 그림을 그려낸 사람은 어쩌면 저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제 작가님이 작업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항상 이렇게 예술공감에서 작가님들을 모시지만 대화를 하는 모습보다는 작품 활동하는 모습이 정말 멋지거든요. 그 멋진 모습 화면으로 담아왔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작은 풀소리와 한 줌의 햇살, 삶의 풍경이 되는 사소한 순간들. 그 찰나의 느낌을 화폭에 담는 이가 있다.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장에서 작업을 완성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빛의 광선이 수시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걸 빨리 그려내야 되고, 또 하나는 그렇게 작업을 하려면 처음부터 그 완성된 색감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부분이 이게 밝은 색부터 먼저 이렇게 색 칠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채화하고 그려지는 과정이 비슷한 면도 있고,
고향의 감성을 그리는 화가 신재흥이다. 벌써 10년이 넘었다. 이곳은 화가가 손바닥처럼 들여다본다는 이웃 동네. 몇 번이고 붓을 든 곳이지만 한여름 햇살이 내리쬐는 오늘 이 순간의 풍경은 또 한 번 새롭다.
예, 이것은 제가 작품 활동하는데 어떤 고향 같은 마을인 것 같아요. 제가 언제고 와도 늘 새로운 느낌으로 그림 그릴 수 있고, 또 자주 오다 보니까 편안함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떤 그 그림 그리는데 에너지도 좀 이렇게 받아가는 것 같고요.
묵묵히 농촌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일상의 작은 변화가 신재흥 그림의 주인공이다.
저는 그냥 이 마을을 구석구석을 다 그리고 싶었어요. 마을, 집들, 농기구들, 사람들의 일상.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 와서 그림 그린 지가 한 10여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동안에 마을도 참 많이 변했고, 또 저는 시간 날 때마다 와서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현장에서 그린 게 꽤 많은 작품으로 남겨져 있고, 지금도 계속 제가 작업하는 건 진행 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그린 게 어떤 면에서 보면 이 마을의 어떤 그 기록적인 의미도 있고, 변하는 과정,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세한 변화를 만났을 때 화가의 가슴이 뛰었다. 하루 한 점 이상 그림을 그리는 다작 작가라는 별칭은 그런 변화를 즐기기에 붙여졌는지도 모른다. 수많은 그림의 주제 중에서도 신재흥이 주목한 풍경은 동네의 담배 건조실. 계절, 날씨, 장소의 변화에 따라 그는 20여 년간 1000여 점이 넘는 담배 건조실 작품을 남겼다.
그냥 그 자체로도 되게 아름답지만 이 황토색이 또 어떤 빛을 받았을 때 이게 평면이 아니거든요. 좀 확대해서 보면 다 하나하나가 입체감이거든요. 그 입체감에 명암도 좀 드리워지고 그러면은 그 색에서 주는 아주 따뜻함도 있지만 굉장히 신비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담배 건조실이 또 조금 더 허물어져 가지고 좀 입체감이 드러나면 명암의 깊이도 생기고 또 안에 속살에는 벽돌인 경우도 있지만 그 뼈대라 그러는 것 같아요. 거기에 이렇게 수수깡도 들어가 있고 나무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런 것이 이게 자연스럽게 엮어져서 연출된 그 미적 조화는 제게 아주 뛰어난 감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담배건조실은 우리가 그걸 보고 옛 향수도 생각하지만 현대적인 입장에서도 그 색을 잘 풀어내면은 굉장히 세련되고 아주 아름답고 질리지 않는 그런 훌륭한 소재가 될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서울 토박이었던 그가 귀촌을 결심하고 음성으로 내려온 건 10년 전. 삶의 터전을 옮기면서 화폭에도 변화가 찾아왔다. 도시의 풍경을 그렸던 화가는 농촌의 사소한 풍경 앞에 매료됐다.
저는 이 꽃하고 어우러진 흑담에도 매료되었던 것 같아요. 흑담이 세월에 따라서 이렇게 흑담의 속살도 보이고 이 흑담에 발라진 석회석이 세월에 좀 때도 좀 있고요. 좀 적당히 벗겨지고 흑담 속에 있는 그 뼈대도 좀 보이고, 이게 제가 보는 시선으로는 너무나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여기 어떤 그 옛날 우리 조상들의 삶의 이야기도 있는 것 같고요. 그 예쁜 꽃과 그 아름다운 삶의 이야기들이 좀 묻어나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 배경에 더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2의 고향 음성에서 함께한 소중한 기억, 그리고 그림에 대한 열정이 고스란히 화폭에 담겼다.
늘 제 마음이 흔들려도 붓을 잡고 흔들리자 그래가지고 늘 항상 그림을 그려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혼자 있는 거는 제가 작업하는 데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었던 것 같아요. 어디 뭐 집안에 경조사도 안 가고 1년 내내 그냥 쉼없이 그림 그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도 뭐 크게 외롭거나 이런 것보다는 제가 아주 고독을 즐기면서 그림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좋은 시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언제나 찾고 싶은 그곳은 화가의 길이 되었다.
Gone are the days when my heart was young
인생의 지표가 되어준 길. 때론 40년 그림 인생을 온전히 쏟아붓고 싶은 열정의 길.
Are my friends from the cotton fields away. Gone from this place to a better land I know.
지금도 화가는 평온한 풍경의 길 위에 서 있다.
I hear their gentle voices calling, oh,
닮아가고 싶은 동경의 대상이며 온전히 신재흥 자신이기도 했던 그 이름, 그림 앞에 말이다.
I'm coming, I'm coming, for my head is bending low. I hear their gentle voices calling, old Black Joe.
좀 지독할 정도로 아직 좀 젊고 체력이 되니까 많이 그리고 싶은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까지 그린, 여기 음성에서 그린 한 4천여 점과 앞으로 그려질 그림들을 모아서 특히 문화공간 하나 마련하는 거하고요.
Do I live when my heart should feel no pain?
그리고 노후에는 멀리 안 나고 집 앞에 공원 아니면 집 앞에 골목에서 소박하게 그림 그리고 오가는 사람들하고 그림 가지고 대화하고 그런 노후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Do I sigh that my friends have not been for forms?
네, 화면에서 보니까 음성의 한 마을을 10년째 지금 다녀가시는데 그럼 얼마나 방문을 하신 거예요?
제가 그림으로 남아있는 것만 한 70여 점이 넘거든요. 그래서 한 100여 회 이상은 갔던 것 같아요. 네.
남들이 볼 때는 매번 같은 장소, 같은 풍경이라고 생각할 텐데 작가님은 늘 다른 걸 느끼시는 거잖아요.
네. 네.
감수성도 좀 풍부하실 것 같아요.
그것이 한 번 나가고 두 번 나가면 이제 안 가신 분들은 똑같을 것 같은데 가는 사람이 느끼는 감정은 늘 새로워요. 어제 못 느낀 걸 제가 오늘 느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 상황도 계속 발전되고 변화가 있기 때문에 늘 가도 새로운 것 같아요. 예.
이종현 작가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저도 저거 보면서 아, 진짜 고집스러우신 분이다 생각했는데 이게 보면 그런 게 있어요.
그니까요. 예.
뭐냐면 일반인들이 볼 때 붓질 하나하나가 이게 뭐 그냥 대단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이게 축적되면은 그냥 아까 말씀하셨듯이 금방금방 그리는데 아마 저도 질문이지만 어떻게 이렇게 억척스러울 수 있을까?
네. 음,
아니면 자기가 그리는 그것에 대한 어떤 매력? 그런 거의 원동력이 뭘까요?
음.
저는 이제 어떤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할 때 더 즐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을 제가 그냥 남김없이, 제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있다면 남김없이 그려보고 싶었고, 또 하나는 작업을 열심히 안 하고도 좋은 작품 그릴 수 있는 분도 있지만 저는 이제 열심히 하는 쪽을 선택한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집에 들어가고 싶을 때도 최소한 보통 사람이 하는 작업보다는 조금 더 하자 해서 제가 집에 들어가고 싶을 때 꼭 한두 시간을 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으면은 새벽 3시까지 작업을 하고, 근데 그렇게 하고서 집에 들어갈 때 참 기분이 좋아요. 그 나름대로 쾌감도 있고, 그래서 저는 제가 그림 그리는 작업이 한편으로는 지독하게 하지만 한편으로 되게 즐거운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제 그림을 취미라는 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즐겁지 않으면 저 취미란 사람한테 말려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 작업은 정말 재밌습니다.
아우, 천상 화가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예.
네.
요즘 유행하는 삶이 일이고 일이 놀이고 플러스 돈도 좀 되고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니까.
아, 감사합니다.
이 담배 건조실도 이제 10년이란 시간이 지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같이 함께 뭔가 나이 들어가는 걸 텐데, 그럼 10년 전하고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어떤 모습이 달라졌어요?
네. 지금은 이제 담배건조실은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간간히 이제 어쩌다 하나 남아있는 거고, 저는 이제 오래전부터 봐왔던 게 있어가지고 남아있는 걸 좀 알고 있거든요. 그래도 어떤 날 가면 또 이제 없어져 있고 그래요. 저한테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갖고 있는 자료, 제 그림 속에만 많이 남아있게 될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는 거의 없어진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좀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사실 이렇게 다작을 한다고 하면은 작품성이 떨어지진 않나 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저는 이제 제가 SNS에 올릴 때도 저를 아끼는 작가들이 어떤 데는 하루에 5점을 그리면 5점을 다 올리거든요.
네.
제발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거든요. 싸 보이고 값없어 보인다고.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제가 40년이 걸렸다 그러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 인식과 기술이 습득해서 빨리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것이 싸 보이거나 뭐 이렇게 경박해 보이거나 이런 생각은 안 해요. 그래서 그걸 드러내는 거고, 참고로 뭐 이렇게 고 같은 작가도 31살에 시작을 해서 한 30대 후반에 이제 고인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남아있는 작품이 한 1000여 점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미국의 유명한 풍경화가 코로란 작가는 한 6천여 점 가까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외국 작가들은 굉장히 많은 작품을 하고도 그 명성과 작품성을 인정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한 작업이 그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단지 제 자신이 참 열심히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결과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분한테는 늘 40년 걸렸다 그래요. 40년 그 축적된 결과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제 그림 보고 뭐 남들 그림보다 좋다고도 얘기 안 하지만 제 그림이 그런 그림에 비해서 이렇게 좀 싸 보이거나 이런 생각도 절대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계속 다작 활동을 하실 건지 뭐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는 제 자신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그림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성과로 어느 정도 경제적인 게 주어진다면 참 열정을 쏟는 젊은 작가들, 어려운 작가들 작품을 좀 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전 작품을 산다는 거는 그 작가의 창작 지원 활동을 지원하는 의미가 있어야 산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운 좋게, 운이 좋아가지고 뭐 제 그림을 좋아하는 분도 있고 저를 후원하시는 분들 때문에 지나서 보면 제 열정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저를 제 그림을 사주시는 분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또 그릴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좀 그 역할을 꼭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젊고 열정 있는 작가들 작품도 좀 사서 그분들이 계속 붓을 잡을 수 있게 하는 역할, 그 정도가 앞으로의 꿈입니다. 네.
이종일 작가님도 마지막으로.
아, 너무 좋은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문화예술을 통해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저가 좀 지금 막 없어지려고 그랬는데 또 작가님 보니까 문화예술을 통해서 분명히 세상을 바꿀 수 있구나라는 그런 가능성을 본 것 같아요, 오늘.
네.
네.
네, 오늘은 담배 건조실을 그리던 작가 신재흥 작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오늘 두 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화를 손쉽게 즐기는 방법 문화현장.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 들고 찾아올게요. 오늘 문화현장 끝인사는 박등 시인의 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